정우 아파?
응.
아파?
응.
어디가 아파?
목이.
목이 아파?
응.
어, 병원 가야 돼?
응.
언제 갈 거야?
아침 아인지 갔다가 방 가다.
어, 어린이집도 가야 되는데 아프면 안 되지.
응.
어린이집 갈 수 있어?
응. 아인지 가기 걸어가기 친구 같은데?
어린이집 걸어가기 힘들 것 같아?
응.
그 정도로 아파?
응.
그럼 가면 안 되지, 어린이집을. 걸어가기 힘들 것 같아?
응.
힘이 없어?
응.
그럼 어린이집 가면 안 돼. 정우 아프면.
저 방 안 갔다가, 아인지 가보자. 이렇게.
그럼 병원 먼저 갔다 어린이집 간다고?
응.
상황을 보자. 정우 어디가 제일 아파? 어디가 아파?
목.
어떻게 아파? 침 삼키면 아파?
응.
너무 뜨겁다. 정우 왜 아픈 거야? 왜 아픈 거 같아?
이모할머니가 뽀뽀해서 아파.
어, 이모 할머니를 왜 뽀뽀했어?
이모할머니가 뽀뽀하라고 했어.
다음부터 이모 할머니랑 뽀뽀하지 마. 알았지?
응. 이모할머니가 뽀뽀하라고 했어.
그래서 많이 아파 지금?
응.
침 삼킬 때도 아파?
응.
아파서 어떡해.
비행기에서 치타 가야 돼, 오늘.
비행기 타야 되는데 아파?
응. 뽀뽀 안 하고.
뭐라고? 뭐라고?
부할머니는 뽀뽀 안 하는데?
어, 그치. 부할머니는 뽀뽀 안 하지.
응.
부할아버지도 안 한댔지.
응.
근데 이모할머니만 하자, 우리 뽀뽀를?
응.
다음부터 하면 안 돼요. 해, 알았지?
응. 비행기가 나오고 와, 어디에다 그고 와.
응,
비행기가 한 번이,
응,
비행기가 많이 두 번 왔는데.
응. 이모할머니가 뽀뽀를 그렇게 많이 하자고 했어?
응.
엄마랑도 뽀뽀 안 하는데, 맞지?
응.
다음부터 뽀뽀하지 마.
저번에 엄마가 뽀뽀했잖아.
응,
저번에.
응, 엄마랑 뽀뽀 많이 안 하지.
응.
할,
뽀뽀는 꼼꼼해야 되는데.
그치. 할머니는 자꾸 많이 하자고 하지.
응.
뽀뽀 많이 하면 안 돼?
응. 어머니, 할머니가 뽀뽀 많이 하자고 했어.
저 목만 아픈 거야?
온몸이 아파.
온몸이 다 아파?
응.
응, 눈 감아. 자고 좀 자야 돼. 하나도 못 자서 어떡해. 왕자님, 왕자님 일어나세요. 일어날 시간이에요. 어린이집 가야죠. 이제 안 아프지, 정우야? 아파 아직도? 어디 아파? 아, 목감기인가? 그래도 아까처럼 온몸이 아프진 않지? 약 먹어서 열 내렸어. 왕자님 일어나세요. 일어나기 싫어? 일어나세요, 왕자님. 정우야, 어린이집 안 갈 거야? 진짜? 아빠 운동하지 말고 오라 그래? 일어나야지, 정우야. 어린이집 가야지. 안 갈 거야? 어? 형 어린이집 안 가? 가야지. 가자. 왜 안 가? 잘 거야? 일어나.
싫어, 갈 거야.
어린이집 갈 거야?
아파, 어린이집 가기 싫어.
아파서 어린이집 가기가 싫어?
응.
어제 새벽에 어린이집 간다고 했잖아. 안 갈 거야? 못 가는 거야?
내일 아침에.
어, 갑자기 또 더 아파져서 못 가겠어?
응.
그럼 자.
투닥.
어, 일어나?
투닥.
아, 토닥토닥 해줘?
한 조각.
어.
아파, 또 아파도 투닥. 아파서 투닥.
어, 아파서 못 가, 어린이집을?
응.
어제 새벽에 열날 때는 어린이집 갈 거라고 했잖아. 어린이집 갔다가 병원 간다며.
밥 만다.
병원 갔다가 어린이집 갈 거야?
응.
병원 가야 돼?
응.
어디가 아픈데?
추.
지금 이제 온몸은 안 아프지?
온몸 아프다고.
온몸이 아파 아직도?
낙, 낙, 낙. 엄마, 나.
일어나면 어린이집 가야 돼.
엄마, 나.